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명예훈장입니다. 오늘 진행할 깨드림은요, 버닝 서버 하드루시드 솔플 도전. 지금 완전 버닝 서버, 버닝 서버. 버닝 서버에 보시면 이제 캐릭터가 이렇게밖에 없거든요? 레벨이 근데 이백, 이백오십오? 버닝 서버 레벨이 이백오십오. 지금 리멘에 갔어요. 리멘에. 버닝 서버에서 템 공개를 한번 하고 그 다음에 바로 보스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쌍레전드리 같네요. 약간 좀 풀밭이네요. 풀밭. 첫 번째 템, 와, 이터널 플레임 링. 이것도 최상급 보너스 우리 또 반지죠. 삼십 퍼센트에다가 심땅 이, 그 다음에 힘 오 퍼센트. 어웨이크링 위점 삼십에 에디 칠 퍼센트 오 퍼센트. 이십이 성에 위점 삼십, 심의땅 이, 그 다음에 공십이, 올대 사 퍼센트. 뭐 이거 다 직접 왜 이러는 걸까요? 잠깐만. <laughs> 시드 사렘링. 와, 사렘링이 있습니다. 웨폰 퍼프 S링도 사렘링이 있습니다. 대체 대체 왜 그러는 거예요, 본조님? 자, 자 그리고 핑크빛 성배 육십사에 육 퍼센트고요. 네, 육 퍼센트. 도미네이터 페넌트 이십이 성 사십에 육 퍼센트, 윗점 삼십, 심해땅 힘 이, 올테 사 퍼센트, 심해땅 힘 일. 베어스 퍼플 팬트 힘이 늘어나죠. 이십 성에다가 삼십삼 퍼센트. 에디가 이탈이네요. 오 퍼센트, 칠 퍼센트, 십육. 팔십이에다가 데미지, 그리고 보보방 사십, 삼십, 방무 삼십. 에디가 공 이십일 퍼센트, 그리고 위맥이 공 삼 퍼센트입니다. 야, 이쯤 되면 운영자님 아니냐? 왜 이러는 거야? 왜, 왜 대체 왜 칠십육에 육 퍼센트. 일단 골클벨이고 이십이 성 나셨고요. 위점 삼십 퍼센트, 에디가 칠 퍼센트, 오 퍼센트, 공 십이입니다. 모자고요, 모자 육십에 오 퍼센트, 그리고 쿨감 이 초. 십이 육 퍼센트에다가 에디 오 퍼센트, 사 퍼센트, 심해땅 힘 일입니다. 샤레마 이십 성 삼 퍼센트, 그리고 위점 삼십, 에디 오 퍼센트, 오 퍼센트, 십육, 이십이 성입니다. 사십에 오 퍼센트, 위점 삼십 퍼센트, 사 퍼센트, 사 퍼센트, 사 퍼센트. 이그라이 워리어 아머고요. 칠십육에 육 퍼센트, 위점 삼십 퍼센트, 올텟 오 퍼센트, 힘 오 퍼센트, 힘 오 퍼센트. 육십사에 육 퍼센트. 와, 이건 위점 삼십삼 퍼센트. 아니, 이것도 다 직작 아니야? 심해땅 힘 이에다가 공십이, 힘 오 퍼센트입니다. 깡초 백에 쌍레 위점 삼십, 힘 칠 퍼센트, 힘 오 퍼센트, 힘 십육. 귀걸이도 마이어링 사십에 육 퍼센트, 위점 삼십, 심해땅 힘 이, 올텟 사 퍼센트. 자, 나이트 숄더입니다. 위점 삼십삼 퍼센트, 심해땅 힘 이, 공십이, 올텟 사 퍼센트. 장갑입니다. 어, 장갑 오십에 육 퍼센트, 크크 올, 그 다음에 크뎀 삼 퍼센트에 올텟 사 퍼센트, 사 퍼센트. 페어리아트 매지컬 완작에 위점 삼십, 심해땅 힘 이, 힘 오 퍼센트. 망토입니다. 칠십에 오 퍼센트고요. 위점 삼십, 칠 퍼센트, 사 퍼센트, 공십이. 자, 노멀 브레이슬릿이었고요.
보공 사십, 공십이 구, 그 다음에 에디 십이 구, 보공 십이. 와, 미쳤습니다. 마지막 엠블렘은 공공방해 공공오입니다. 과연 버닝서버 하드루시드를 도전하는 아들 본인의 스탯은요? 오만 오천 원. 에디 조각 보라고? 뭘 <laughs> 에디 조각 이천오백만 원어치 에디라고요? 자, 그리고 나머지 쌍레템들도 좀 볼까요? 아니, 앱솔 이렇게 지금 세트 효과를 받아서 여기 또 있습니다. 아쿠아트 레터 눈자식의 드롭, 마이스터 심볼의 아드, 목걸이의 아드, 반지의 아드, 마이링의 아드, 가디언 마이스터 이모탈링, 여기에다가 또 아드, 공공공 저격하다가 나온 것 같은 보방공 공공 힘 노블 브레이슬릿, 피스까지 해서 뭐 엔드 컨텐츠까지 다 즐기셨는데? <laughs> 무슨 일이고 이거 잠깐만, 아니 나 보고도 안 믿기네. 이분은 한마디로 말하겠습니다. 미쳤습니다.
왜 이러는 걸까요?
진짜 왜 이러는 걸까요? <laughs> 다섯 배 개수 봐달라고 했었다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이게 뭐야가 아니라 십팔, 십구, 이십이었다. 와. <laughs> 이 형님은 미쳤습니다. 오만 삼천에 스금 오천팔백만, 보공 삼백칠십구, 방무 구십칠, 크뎀 백십육 퍼센트입니다. 출발! 자, 가자, let's go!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자, restore 사용해주고요.
지금부터 내 영역이야.
자, 스임이 써주고, 여기서 버프들, 버프들, 버프들 딱 올려주고,
돌아와 블로썸.
Bind, 그 다음에 Ruin, Infinite, Seedling 가보자. 자, 스톰까지 한 줄 순삭됐고요. 여덟 자루까지 다시 한번 뽑아줍니다. 자, 마커도 한번 켜주고, Gathering Blossom, 프리트.
강수민님 슈퍼챗 이만 오천 원 땡큐 왜 절반이?
와, 미쳤다. 이거 뭐야? 여섯 줄까지 곱하기 육까지 왔습니다. 이게 버닝 서빔, 이게 버닝 서버임. 여러분들 두 눈으로 보고도 믿기지 않겠지만 이게 버닝 서버입니다 지금.
돌아와 블로썸. 멸망의
자, 멸망의 검 한번 또 꽂아주고 위로 이제, 오, 타이크.
뒤돌아 얼음 피어나.
오, 위험했다. 아, 이거는 폭탄이 한번 넘어가더라도 여기서 한번 막아야겠어. 자, 루시드 손짓 모양 보고 그 다음에 의지 이따가 사용해줄 준비할게요. 자, 의지 한번 써볼게요. 오, 뭔가 폭탄을 막은 듯한 느낌. 아님 말고. 가자, bind까지.
도망 돌아와 피어나.
Gathering Blossom Storm. 다시 한번 여덟 자루 들어갑니다. 자, 마커 한번 놓고 한 번 더 쓱 유지. 자, 이제 이 phase로 다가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돌아와 피어나.
야, 이것이 아델. 요, 다이크. 자, 가드 해주면서 찌고 내리는 거 한번 더 막아줬고.
폭탄 받아.
자, 폭탄 때 인피니트 무적을. 아, 근데 이건 도어가 까이겠네요.
로서
구사일생 가나? 구사일생이 없구나. 맞다, 이거 링크가 없지. 자, 도어 까였고요. 일 페이지 십 데카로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조금만 더 divide, divide, divide. 이 페로 넘어갑니다. 와, 미쳤다. 자, 여기서도 아델이 엄청난 util 공동체공 이용해줘가지고 탈출 한번 해주고, 소환수 또 피해주고, 인페 레즈로 또 피해주고, 물약 먹고. 자, 폭탄 들어왔고, 지금 아, 타이밍 까비. 나비가 나왔으면 나비한테 못 박혔는데 이것이 서버렉 킹보렉. 자, 이제 아델이 또 하드루시드 장점, 추적하면서 계속 후드를 패줄 수 있다는 거. 추적하면서 패는 거 염원이 아니었다고? 어, 우리 리우미도 래프긴 해. 같은 래프긴 한데 좀 다른 래프지. <laughs> 멀리서 여기서 계속 가서 딜을 볼게요.
삐뚤어
자, 한 번 더. 오케이, 여섯 자루 나이스.
뻔히
뻔히 보여. 잠깐만, 너무 빨리 써나? 아니야, 막았어, 막았어. 오케이, 나이스. 아! 약간 저거 댐스 바꿔줘 있어요. 댐스가 또 있으신가? 아, 투명 댐스랑 이것밖에 없네. 이건 뭐야? 흐물량 데미지 스킬 한번 써볼게요. 귀여울 것 같은데? 오우, 쉣! 잠깐만, 귀엽네요. 예. 흐물량 뭐야, 이거는? 오! 오, 잠깐만요! 자, 인트로덱시. 난 간다를 연상케 하는 어마무시한 장면.
삐뚤어라.
흐물량이 때문에 죽었다. <laughs> 다시 가자, 우리 비티에스. Do you know 비티에스? 가자! 샤파이즈 리필.
좀 힘이 필요해.
자, 여기서는 가드. 와, 뭐해! 야, 가드가 왜 안 됐어? 칼날 형님한테 가드를 박았어야 되는데. 어, 이거 좋다. 도망가! 도망가!
임페
도망가! 오케이, good. 자, 나비 풀고 Let's go!
임페 임페
유지 가자. 자, 스이미, 리스토어,
좀 힘이 필요해.
노빌리티, 그레이브 넣고
우아하도록 해.
가보자.
가라. 돌아와라.
Gathering Blossom, Storm 발동.
비명이 가라.
가자. 한 번 더. 오케이. 자, 마지막 마무리 피. 체력 회복 끝나는 순간 Gathering Blossom 예측샷 해주면서 마지막 카!
돌아와. 로.
버닝 서버 최초의 하드루시드 솔플. 와, 미쳤습니다. 버닝 서버에서 하드루시드 솔플.
본조님 몽장해진다 진짜. 어? 핸드메이드 드랍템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껴, 다 껴, 다 껴, 다 껴. 설마! 아케인 쉐이드 스태프! <laughs> 야, 스태프가 나오네. 큐더 나왔으면 레전드였네. 하드루시드 솔플을 버닝 서버에서 클리어를 하게 되었습니다. 와, 진짜 본조님 진짜 미쳤습니다. 다시 한번 아들 꼬마탱이님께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이번 영상 여기까지. 요바!